나는 누가 무어라 해도 조선인이며 조선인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찾겠다는 것이오. 자기 나라를 스스로 찾겠다는데 무엇이 잘못되었다는 것이오. 당신들은 나라가 없다면 나라를 찾을 생각을 않겠소? 이 명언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아시나요? 명언의 주인공은 바로 부천대학교를 건립하신 몽당 한한길 선생님의 말씀입니다. 선생님은 부천대학교의 설립자이자 건국훈장 애족장에 추서되신 독립운동가이기도 한데요. 1919년 3월 5일 선생은 경성부고 학생들을 인솔해 서울역에서 남대문까지 조선 독립 만세라고 적힌 깃발을 휘날리며 독립운동을 하다 현장에서 그만 일본 경찰에게 체포되어 서대문 형무소에서 옥고를 치렀습니다. 감옥에서 풀려난 선생은 인재를 양성하는 교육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여 1928년까지 교육자의 길을 선택하였고, 이후 국가 경제가 자립해야만 나라의 진정한 독립이 가능하다고 판단하여 직물공장을 운영하셨습니다. 6.25 전쟁이 끝나고 난 후 나라의 경제를 부흥시키기 위해서는 산업체와 숙련된 기술자가 필요하다고 생각해 1958년 소사공과기술학교를 설립하였고, 그 학교를 전신으로 하여 2011년 부천대학교로 교명을 변경하였습니다. 선생은 교육을 중요하게 생각하여 사람다운 사람, 기술자다운 기술자 양성을 위한 정심운동이라는 사상을 제시하였고, 이러한 선생의 사람을 향하는 마음을 엿보고 느낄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정심관입니다. 정심관은 총 4곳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부천대학교의 변천사를 축소로 제작한 모형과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는 역사관, 정심사상이 온 세상에 퍼지는 모습을 형상화한 추모 조형물과 선생의 사상을 멀티쇼로 상영하는 기념관, 공학계열, 자연과학계열, 예체능계열, 인문사회계열의 총 28개의 학과에 대해 인터랙티브 시스템을 통합 검색이 가능한 홍보관, 마지막으로 부천대학교의 미래 비전 영상과 몽당 한한길 선생의 일대기를 애니메이션으로 볼 수 있는 영상관까지 선생님의 사상과 부천대학교의 역사 및 발전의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정심관입니다.
창의적인 기술인으로서 국가와 사회에 봉사하는 사람다운 사람. 이 말은 현재 부천대학교의 건학 정신입니다. 지난 60년간 부천대학교는 이 한 가지 목표 아래 끊임없이 노력하고 성장하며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 다음 역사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바른 마음, 바른 생각, 바른 언행, 정심의 뜻을 잊지 않는 부천대인이 됩시다.